안녕하세요. 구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칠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두 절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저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너희를 인하여 범사에 담대한 고로 기뻐하노라. 아멘. 어, 바울은 그 디도가 에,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영접을 하는 데 있어서 두려워하고 떠는 가운데서 디도를 에, 영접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음, 그 디도에 대한 마음이 특별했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왜냐하면 디도가 사도 바울과의 관계가 각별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볼 때 디도에 대한 마음도 특별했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물론 여러 가지 이제 그 외부적인 환경적인 요인도 시대적으로 있었겠지만 <coughs> 그, 그들의 마음 속에는 두려움과 두려워하는 마음과 떨리는 마음이 에, 디도를 생각함에 있어서 있었다는 거지요. 우리가 에, 그 은혜 받았을 때 생각해보면 그 거룩한 그, 그 두려움, 거룩한 어떠한 특별하게 생각하는 마음들이 있잖아요. 나로 하여금 은혜 받게 한 그분에 대해서 뭐 특별한 마음이 있고 아주 그 잊을 수 없는 그 소중한 생각들이 있는 것처럼 아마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마음속에도 <coughs> 그러한 생각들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또 그것이 또 그 그냥 디도라고 하는 사람 자체로 어떤 영향력을 끼쳤을 수도 있겠지만 <coughs> 사도 바울과 디도와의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디도에 대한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저는 이 관계가 참 중요하다고 봅니다. 관계 설정을 어떻게 할 것인가. 관계. 이제 좀 신앙이 극단적으로 치우쳐서 그 좀 편중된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만 잘하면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일부는 맞아요, 그 말이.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로 사람과의 관계를 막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대신관계, 그 사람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알려면 그 사람이 사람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느냐 보면 답이 나와요. 특히 자기에게 도움을 준 사람을 향해서 막대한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아무리 뭐, 그 하나님을 외치고 하나님을 크게 생각하는 것처럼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그 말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에게 영향을 주고 그 사람에게 도움을 준 주변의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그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고 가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하고 특별하게 생각할 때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 사람의 말이 성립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과의 관계, 대신 관계만 중요하고 대인 관계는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하면 그게 바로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하는 짓이고, 또 사람들을 선동하기 위하여 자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사람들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자기만 바라보라고 하고 자기만 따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또 한 발짝 더 나가면 뭐, 어, 그 이혼도 하라 그러고 뭐, 뭐 부모 형제 간의 관계도 다 차단하라 그러고, 자기는 그렇게 안 하면서 그런 요구를 하고 주문을 합니다. 그게 잘못된 증거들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대인관계를 보면 대신관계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대신관계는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대인관계는 막 합니다. 그 신앙의 그 수준이 낮은 거지요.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소중하다면 사람과의 관계도 소홀히 하거나 막 할 수 없어요. 물론 일일이 다 뭐 맨날 만나고 맨날 얘기 주고받고 맨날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마음속으로라도 존중을 하고 어떤 일이 생겼을 때는 예의를 표하고 또 소중했다고 하는 것에 대한 표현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을 다 무시하고 간다? 그러면 이재명하고 똑같은 사람인 거죠. 그렇게 되면. 저는 그런 사람은 양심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양심이 없는 사람이 신앙이 있겠습니까? 당연히 신앙도 없는 겁니다. 그냥 자기 주장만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속이는 겁니다. 선동가지, 선동가들인 거지요. 거기에 무슨 하나님 역사가 있겠습니까?
뭔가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말한 것처럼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또 자기와 인연을 맺은 사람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뭐 이러한 관계성 속에서 신앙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뭔가 본인에게 있는 어떠한 거리끼는 것들 있잖아요. 뭐 실수하고 잘못한 것들, 그런 것에서 하나하나 탈피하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발전해 나가는 것, 서로서로 같이 견제와 균형을 이루어가는 이것이 바람직한 모습이고요. 저는 고린도 교회가 디도나 바울이나 <coughs> 이런 관계에서 삼위일체를 이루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바울, 디도, 고린도 교회. 이 세 사람의 관계가 참 보기 좋은 모습이었고, 그러한, 그러한 가운데서 고린도 교회는 영접했을 뿐만 아니라 또 순종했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관계성 속에서 바울은 또는 디도는 더욱더 심정이 깊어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정이 깊어졌다. 생각하는 것이 더 어, 특별해졌다 그 말이죠. 그리고 바울도 범사에 기뻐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디도를 향해서 하는 모든 모습들을 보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담대함과 기쁨이 있었다라는 거지요. 이게 고린도 교회가 바울이나 디모데에게 끼친 영향입니다. 이게 누군가를 생각하면 기쁨이 되면 얼마나 좋아요. 아, 그분을 생각하면 아, 참 기쁘고, 아, 그분 때문에 참 고맙다. 과거에 이렇게 이렇게 에, 도움을 줬고 힘을 실어줬는데 참 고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누구 그 사람을 생각하면 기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짜증이 있고 부담이 있고, 있고 그렇다면 그건 좋은 관계는 아니라고 봐요. 떨어져 있으면 보고 싶기도 하고 만나면 기쁨이 있기도 하고, 이러한 모습이 바울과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다고 칠 장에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모습으로 잘 발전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을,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